여러분, 이 말 누가 했을 것 같아요? 북한 선전 매체? 아니면 극우 유튜버? 놀랍게도 이 말은 일론 머스크가 했습니다. 테슬라 CEO, 세계 최고 부자, 그 일론 머스크 말이에요. 2026년 1월 8일 머스크는 한 팟캐스트에서 한국의 인구 문제를 언급하며 이렇게 말했죠. 한국의 출산율을 보면 3세대 후 인구가 27분의 1로 줄어든다. 북한이 침공할 필요도 없다. 그냥 걸어서 넘어오면 된다. 충격적이죠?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이 발언에 대한 한국인들의 반응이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네요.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머스크가 우리보다 우리 문제를 더 잘 아네요. 왜 우리는 외국인의 이런 자극적인 발언에 고개를 끄덕이게 된 걸까요? 정말 한국은 27분의 1로 줄어들 운명일까요? 그리고 북한이 정말 걸어 넘어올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 질문들에 하나씩 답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예상하는 것과는 조금 다른 이야기가 될 겁니다. 질문 1, 27분의 1이 도대체 무슨 말인가요? 간단한 계산을 해볼게요. 통계청 발표 기준으로 2024년 한국의 합계 출산율은 0.75명이었습니다. 다만 이 반등이 추세 전환인지 일시적인 반짝인지는 아직 단정하기 어렵습니다. 합계 출산율이 뭐냐고요? 한 여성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아기 수예요. 정상적으로 인구를 유지하려면 2.1명이 필요합니다. 왜 2명이 아니라 2.1명이냐고요? 불행하게도 모든 아이가 다 성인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이죠. 자, 0.75명은 2.1명의 약 3분의 1 수준입니다. 1세대인 2024년에 5천만 명이던 인구가 3세대인 2084년에는 약 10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드는 건 맞습니다. 서울 인구가 지금 약 950만 명인데 60년 후엔 대한민국 전체 인구가 서울 인구의 절반 수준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엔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이건 현재의 출산율이 반등 없이 고착된다는 극단적인 시나리오를 가정한 수치예요. 나중에 이게 왜 중요한지 얘기하겠습니다. 질문 2. 성인용 기저귀가 아기용보다 많다고요? 머스크가 한 또 다른 말이 있죠. 한 나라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신호 중 하나는 성인용 기저귀가 아기용 기저귀보다 많이 팔릴 때다. 한국은 이미 수년 전에 그 지점을 넘어섰다. 이게 사실일까요? 사실입니다. 2022년에 이미 성인용 기저귀 시장이 아기용을 추월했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간단합니다. 노인은 급격히 증가하고 신생아는 급격히 감소했기 때문이죠. 2024년 기준으로 보면 한국의 65세 이상 인구는 950만 명으로 전체의 19.2%를 차지하는데 2024년에 태어난 아기는 약 23만 명밖에 안 됩니다. 노인이 신생아보다 40배 이상 많은 거예요. 시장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기저귀 회사들은 이미 답을 알고 있었던 거죠. 질문 3. 왜 이렇게 됐나요? 젊은이들이 이기적이어서? 결혼을 안 해서? 하지만 그건 너무 단순한 분석이에요. 서울대 인구학 연구팀이 2024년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20대에서 30대가 아이를 안 낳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주거비 문제입니다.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이 12억 원인데 청년 중위소득은 3천만 원밖에 안 돼요. 둘째는 교육비입니다. KB금융연구소 조사에 따르면 자녀 한 명을 대학까지 키우는데 평균 3억 원이 든다고 합니다. 셋째는 경력 단절 문제죠. 통계청 자료를 보면 여성이 출산 후 5년 내에 퇴사하는 비율이 48%나 됩니다. 한 30대 직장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를 낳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그런데 아이를 키울 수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나도 먹고 살기 바쁜데. 이게 2024년 대한민국의 솔직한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이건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질문 4. 인구 절벽은 갑자기 온 건가요? 아니요. 이건 50년에 걸친 긴 과정이었습니다. 1960년대에는 합계 출산율이 6.0명이었어요. 그때 정부는 딸 아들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고 홍보했습니다. 1980년대가 되니까 합계 출산율이 2.8명으로 떨어졌죠. 이때는 잘 키운 딸 하나, 열 아들 안 부럽다는 캠페인을 했어요. 2000년대 들어서 합계 출산율이 1.5명까지 떨어지자 정부가 당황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제 좀 낳아야 하는데? 그리고 2024년 합계 출산율 0.75명, 정부는 이제 제발 하면서 애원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역설이죠. 정부가 50년 동안 애 낳지 말라고 교육했는데 갑자기 태도를 바꿔서 애 낳으라고 하니까 국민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겁니다. 서울대 조영태 교수는 이렇게 말했어요. 출산율은 경제 지표가 아니라 사회 신뢰도의 지표다. 사람들이 미래를 믿지 않으면 아이를 낳지 않는다. 그런데 이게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질문 5. 인구가 줄면 경제는 어떻게 되나요? 경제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생산 가능 인구, 그러니까 15세에서 64세 사이의 인구가 줄어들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고 하죠. 일할 사람이 줄어들면서 GDP가 감소하고 복지 시스템이 붕괴 위기에 처하고 소비가 줄어들면서 기업 매출도 감소하게 됩니다. 한국은행이 2024년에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심각한 경고가 나옵니다. 현재 추세가 지속되면 2070년 한국의 잠재 성장률은 0% 이하로 떨어질 것이라고 했어요. 0% 성장이면 어떻게 되냐고요? 일본을 보세요. 일본은 1990년대부터 잃어버린 30년을 겪었습니다. 인구 정체가 주요 원인 중 하나였죠. 하지만 여기서 궁금한 게 생깁니다. 일본은 망했나요? 아니잖아요. 여전히 선진국이에요. 그럼 인구 감소가 정말 재앙인지는 나중에 다시 생각해봐야겠죠? 일단은 머스크가 한 그 말로 돌아가 봅시다. 북한이 걸어 넘어오면 된다는 말 말이에요. 질문 6. 북한 인구는 얼마나 되나요? 유엔 추정에 따르면 2024년 북한 인구는 약 2,600만 명입니다. 남한의 절반 수준이죠. 그런데 북한도 출산율이 떨어지고 있다는 거 아세요? 1990년에는 합계 출산율이 2.5명이었는데 2024년에는 1.8명까지 떨어졌어요. 1.8명이면 인구 유지 수준인 2001명보다 낮습니다. 물론 남한의 0.75명보다는 2배 이상 높지만 북한도 인구가 서서히 줄어들고 있어요. 그렇다면 북한이 인구 우위로 남한을 삼킬 수 있을까요? 질문 7. 통일하면 인구 문제가 해결되나요? 남한 5천만 명과 북한 2,600만 명을 합치면 7,600만 명이 됩니다. 오, 인구가 50% 이상 늘어나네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통일비용 추정치를 볼까요? 한국개발연구원의 낙관적 시나리오는 1,000조 원이고 일부 연구자들의 비관적 시나리오는 5천조 원입니다. 참고로 한국 정부 1년 예산이 약 600조 원이에요. 독일 통일 사례를 보면 통일 비용이 약 2조 유로, 우리 돈으로 약 3천조 원이 들었고 이게 30년 이상 지속됐습니다. 그리고 북한 주민 2,600만 명 중에서 당장 경제에 기여할 수 있는 생산 가능 인구가 얼마나 될까요?
영양실조 문제도 있고 교육 수준의 차이도 있고 기술 격차도 크기 때문에 당장 경제에 기여하기는 어렵습니다. 서울대 통일평화연구원 김병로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통일은 인구 문제의 해결책이 아니라 또 다른 차원의 도전이다. 인구 숫자만 늘리는 것과 경제 활력을 되찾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다. 질문 8. 머스크는 왜 저런 말을 했을까요? 머스크는 과장하는 걸 좋아합니다. 트위터, 지금은 X라고 부르는 그 플랫폼을 보면 그가 얼마나 자극적인 표현을 쓰는지 알 수 있죠. 하지만 그에게는 나름의 이유가 있어요. 머스크는 2021년부터 계속 인구 감소는 기후변화보다 큰 위협이라고 주장해왔습니다. 왜 그럴까요? 테슬라 입장에서 보면 자동차를 살 사람이 줄어드는 거고 AI 사업 입장에서 보면 데이터를 만들 사람이 줄어드는 겁니다. 화성 이주 계획 입장에서 보면 가족을 이루고 새로운 행성에 정착할 사람이 줄어드는 겁니다. 실리콘밸리 사람들에게 인구는 곧 시장 크기를 의미합니다. 한국 시장이 60년 후에 10분의 1로 줄어든다? 투자자로서는 당연히 걱정되는 거죠. 그렇다면 머스크가 완전히 틀린 말을 한 걸까요? 아니요. 방향은 맞습니다. 다만 그가 놓친 게 있어요. 인구 감소가 꼭 100% 재앙만은 아닐 수도 있다는 점이요. 질문 9. 일본은 망했나요? 일본 얘기를 해볼게요. 일본은 2008년부터 인구가 줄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17년째 감소 중이에요. 2008년에는 1억 2,808만 명이었는데 2024년에는 1억 2,400만 명이 됐습니다. 400만 명이 줄었어요. 부산 인구가 통째로 사라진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럼 일본은 망했나요? 하지만 현실을 볼까요? 명목 GDP 기준으로 일본은 독일 다음인 세계 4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1인당 GDP는 4만 2천 달러인데 한국은 3만 5천 달러입니다. 실업률은 2.5%로 완전 고용 수준이죠. 도쿄 거리를 걸어보면 망한 나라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도리어 깨끗하고 조용하고 여유로운 느낌이죠. 도쿄대학 경제학부 요시카와 히로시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구 감소는 총량의 문제다. 하지만 국민의 삶의 질은 1인당 지표로 측정된다. 우리는 이 둘을 혼동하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는 뭘 잘못 보고 있는 걸까요? 질문 10. 총 GDP 대 1인당 GDP 뭐가 중요한가요? 비유를 들어볼게요. 피자 가게가 있습니다. A 가게는 손님이 100명 와서 피자를 100판 팔았어요. 1인당 1판이죠. B 가게는 손님이 50명 왔는데 피자를 60판 팔았습니다. 1인당 1.2판이에요. 어느 가게가 더 잘 되는 걸까요? 총 매출, 그러니까 총 GDP로 보면 A 가게가 높죠. 하지만 1인당 매출, 즉 1인당 GDP로 보면 B 가게가 높습니다. 국민 개개인의 삶의 질은 1인당 GDP와 더 관련이 있어요. 한국의 고민은 이겁니다. 경제 규모, 즉 총 GDP는 줄어들지만 개인은 더 잘 살 수 있지 않을까? 싱가포르를 보세요. 인구는 590만 명으로 서울보다 적지만 1인당 GDP는 8만 달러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인구가 적어도 잘 사는 나라가 될 수 있다는 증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반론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도 국가 경쟁력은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질문 11. 국방은 어떻게 하나요? 이건 진짜 문제입니다. 한국은 분단 국가잖아요. 북한과 계속 대치하고 있고요. 2024년 기준 한국군 병력은 50만 명인데 2050년이 되면 병역 자원 부족 때문에 30만 명 미만으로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심각하죠? 하지만 현대전은 숫자 게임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볼까요?
인구는 970만 명으로 서울보다 약간 많은 수준입니다. 그런데 주변국은 모두 적대국이에요. 기술 우위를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철의 돔 미사일 방어 시스템, 최첨단 드론, AI 무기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한국도 이미 변화하고 있어요. 드론봇 전투단을 창설했고 AI 지휘 통제 시스템을 도입했고 무인화와 자동화에 대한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질문 12. 연금은 어떻게 되나요? 망하는 거 아니에요? 과거 추계에서는 국민연금이 2050년대 중반에 소진될 거라고 했습니다. 30년 후면 연금이 바닥난다는 얘기였죠. 하지만 2025년 개혁으로 기금 소진 시점이 2071년까지 늦춰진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해결책은 이미 나와 있어요. 노르웨이 국부펀드는 1.5조 달러를 운용하면서 국민 복지를 책임지고 있어요. 인구가 540만 명밖에 안 되는데도 말이죠. 연금 문제는 인구 문제가 아니라 정치 문제다. 지금 당장 불편한 결정을 내릴 용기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일 뿐이다. 질문 13. 인구 감소가 좋을 수도 있다고요? 놀라운 역사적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1347년 유럽에서 흑사병이 돌았습니다. 유럽 인구의 30%에서 60%가 죽었어요. 그런데 그 후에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노동력이 귀해지면서 노동자의 몸값이 뛰었고 농노제가 붕괴했습니다. 결과는 르네상스 시대가 열렸습니다. 첫 번째로 교육 투자를 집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서울의 초등학교는 학급당 25명입니다. 2040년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예상으로는 학급당 15명 정도가 됩니다. 학생 수가 줄면 1인당 교육 예산이 늘어나요. 더 좋은 교사를 확보할 수 있고 개인 맞춤형 교육이 가능해지고 시설 투자에 여유가 생기죠. 두 번째는 부동산 안정화입니다. 집값이 왜 비싼가요? 사람은 많은데 집은 부족해서죠. 인구가 줄면 어떻게 될까요? 주택 수요가 감소해서 가격이 안정되고 청년들의 주거비 부담이 감소하고 결국 삶의 질이 개선됩니다. 세 번째는 환경 개선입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인구 밀도가 높은 나라예요. 인구가 줄면 어떻게 될까요? 미세먼지가 감소하고 교통 혼잡이 완화되고 녹지 공간이 확대됩니다. 질문 15. AI와 로봇이 답이 될 수 있나요? 한국은 노동자 1만 명당 산업용 로봇 1012대로 로봇 밀도 세계 최상위권입니다. 현대차 공장을 가보면 사람보다 로봇이 더 많습니다. 이미 현실화되고 있는 일들이에요. 2030년이 되면 AI가 대부분의 인간 노동을 대체할 것이다. 문제는 실업이 아니라 남는 시간을 어떻게 의미 있게 쓸 것인가다. 공장에서는 로봇이 24시간 쉬지 않고 가동되고 물류는 자율주행 트럭이 배송합니다. 서비스업에서는 AI 챗봇이 고객을 응대하고 농업에서는 드론이 농약을 살포합니다. 질문 16. 사람은 뭘 하면 되나요? AI와 로봇이 반복적인 작업을 맡으면 사람은 창의적인 일에 집중할 수 있어요. 예술이나 디자인 같은 창작 활동을 하거나 기획이나 전략 같은 고차원적 사고가 필요한 일을 할 수 있죠. 자동화는 일자리를 없애는 게 아니라 재배치한다. 산업혁명 때도 그랬어요. 직물 공장이 기계화되면서 수공예자들은 일자리를 잃었지만 기계 정비공이나 디자이너 같은 새로운 일자리가 생겼습니다. 질문 이민자를 받으면 안 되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싱가포르는 인구의 40%가 외국인이에요. 독일은 연에 난민 100만 명을 받아들였습니다. 한국도 이미 장기 체류 외국인이 200만 명을 넘어요.
하지만 한국 사회는 이민자를 통합하는 데 익숙하지 않아요. 언어 장벽이 있고 문화 차이가 있고 차별과 편견도 있습니다. 이걸 해결하려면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일본은 이민을 거의 받지 않으려고 하다가 최근에 태도를 바꿨어요. 년 일본의 외국인 노동자는 200만 명으로 10년 전의 2배입니다. 한국도 선택해야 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질문이 있어요. 우리는 이 상황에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까요? 질문 나는 아이를 낳아야 하나요? 이 질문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이건 개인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나라를 위해, 나하라 민족의 미래를 위해 희생해라, 이런 말들은 폭력입니다. 출산은 권리이지 의무가 아니다. 개인에게 국가의 인구 문제를 떠넘기는 것은 책임 회피일 뿐이다. 생각해보세요. 집값은 12억 원인데 월급은 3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애 낳으라고? 직장에서 육아휴직 쓰면 눈치를 주는데 애 낳으라고? 이건 시스템의 문제예요. 그렇다면 시스템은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요? 질문 정부가 돈을 퍼주면 해결되나요? 한국 정부는 년부터 년까지 저출산 대책에 380조 원을 썼습니다. 결과는 연 1.13명에서 연 0.75명이 됐습니다. 프랑스는 GDP의 3.5%를 가족 지원했습니다. 한국은 1.5%밖에 안 써요. 프랑스는 육아휴직을 3년 보장하는데 복직도 100% 보장합니다. 저출산은 개인의 합리적 선택이다. 선택을 바꾸려면 선택의 조건부터 바꿔야 한다. 질문 진짜 바꿔야 할 건 뭔가요? 첫 번째는 주거 문제입니다. 싱가포르를 보세요. 신혼부부에게 공공주택을 시세의 50% 가격으로 분양합니다. 두 번째는 노동시간입니다. 우리는 독일 사람들보다 40%를 더 일해요. 퇴근하면 밤 9시고 주말에는 회식이 있어요. 세 번째는 성평등입니다. 스웨덴은 아빠 육아휴직 사용률이 90%인데 한국은 6%밖에 안 됩니다. 여성만 희생하는 구조죠. 질문 개인은 뭘 할 수 있나요? 첫째, 불안 마케팅에 속지 마세요. 지금 안 낳으면 나라 망한다. 이런 말들은 죄책감을 조장하는 겁니다. 둘째, 본인 삶의 지속 가능성을 먼저 챙기세요. 비행기 안전 수칙처럼 산소 마스크는 본인이 먼저 착용한 후에 타인을 도우라고 하잖아요. 셋째, 다양한 삶의 방식을 존중하세요. 결혼 안 해도 괜찮고 아이 안 낳아도 괜찮고 혼자 살아도 괜찮아요. 정상 가족이라는 환상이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든다. 각자의 행복을 찾아가면 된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돈 문제도 중요하잖아요. 투자자 관점에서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질문 인구 감소 시대에 어디에 투자해야 하나요? 성장하는 산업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실버 산업입니다. 연 노인 인구는 1900만 명으로 2배가 됩니다. 관련 산업으로는 요양병원과 시니어 주택, 건강기능식품, 의료기기, 헬스케어, AI 같은 게 있죠. 두 번째는 자동화와 로봇 산업입니다. 일할 사람이 줄어들면 로봇이 대체하겠죠. 산업용 로봇, 물류 자동화, AI 소프트웨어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소형 주거 솔루션입니다. 1인에서 2인 가구가 70%인 시대가 옵니다. 원룸, 투룸, modular 주택 공유 주거 플랫폼 같은 것들이죠. 그런데 피해야 할 곳도 있어요. 질문 어떤 산업을 피해야 하나요? 쇠퇴하는 산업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교육산업, 특히 학령인구 대상 산업입니다. 초중고 학생 수가 연에는 350만 명으로 36%나 감소합니다. 사교육 시장이 축소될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는 대형 주택입니다. 신도시 아파트 수요가 감소하는데 특히 40평대 이상은 수요가 급감할 거예요. 지방 신도시는 특히 위험합니다. 세 번째는 내수 중심 소비자입니다. 인구가 감소하면 소비 시장도 축소되죠. 의류, 화장품, 가전제품, 외식 프랜차이즈 같은 것들이 타격을 받을 거예요. 질문 해외 투자도 고려해야 하나요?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한국 시장만 보면 안 돼요. 인구가 증가하는 지역을 볼게요. 첫 번째는 인도입니다. 인구가 14억 명으로 중국을 추월했고 평균 연령이 28세입니다. 두 번째는 동남아시아예요. 총인구가 6억 8천만 명이고 젊고 성장하는 시장입니다. 세 번째는 아프리카입니다. 2050년 인구가 25억 명으로 2배 증가할 거라고 해요. 그런데 분산 투자만이 답일까요? 질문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뭔가요? 기업의 본질입니다. 인구가 늘든 줄든 좋은 기업은 살아남아요. 혁신하는 기업, 글로벌로 진출하는 기업, 고객에게 가치를 만들어주는 기업이 살아남습니다. 애플을 보세요. 한국에도 그런 기업들이 있어요. 삼성전자는 반도체를 만드는데 전 세계가 고객이잖아요. 현대차는 미국과 유럽에서 승승장구하고 있고요. 질문 머스크가 맞나요? 틀렸나요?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맞는 부분을 볼까요? 한국 출산율은 심각하게 낮아요. 지금 뭔가 바꾸지 않으면 문제가 되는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틀린 부분도 있어요. 북한이 걸어 넘어온다는 건 너무 과장된 비유고요. 인구 감소가 무조건 100% 재앙이라는 프레임도 틀렸어요. 기술 발전이나 제도 변화의 가능성을 간과한 것도 문제죠. 우리가 기억해야 할 5가지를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공포에 휘둘리지 말자는 겁니다. 역사상 인구 감소 때문에 사라진 선진국은 없습니다. 두 번째, 개인의 선택을 존중하자는 거예요. 출산은 권리이지 의무가 아닙니다. 세 번째, 시스템을 바꾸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네 번째, 기회를 포착하자는 겁니다. 실버 산업이나 자동화 분야에 투자하고 글로벌로 분산 투자하는 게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장기적으로 생각하자는 거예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당신은 어떻게 할 건가요? 머스크의 발언은 우리에게 거울을 보여줬습니다. 불편하지만 외면할 수 없는 현실을요. 하지만 공포에 빠질 필요는 없어요. 역사를 돌이켜보면 인류는 늘 위기를 기회로 바꿔왔습니다. 이번에도 다르지 않을 겁니다. 중요한 건 냉정한 분석을 바탕으로 현명하게 선택하고 시스템을 바꾸기 위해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자세입니다. 경제의 미래는 인구가 아니라 생산성이 결정한다. 숫자가 아니라 삶의 질에 집중하고 양이 아니라 질을 추구하고 공포가 아니라 희망을 품는 게 우리가 가져야 할 관점입니다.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앞으로 AI와 로봇이 점점 더 많은 생산 수단을 대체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까지는 많은 인구가 곧 많은 노동력을 의미했고 많은 노동력이 곧 경제 성장을 의미했어요. 하지만 AI 시대에는 이 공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적은 인구로도 AI와 로봇이 엄청난 생산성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인구 감소는 어쩌면 악몽이 아니라 축복이 될 수도 있어요. 생각해보세요. 지독한 인구 밀도와 무한 경쟁에서 벗어나서 적은 인구로도 AI가 만들어낸 막대한 부를 여유롭게 나누며 삶의 질을 높이는 강소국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핀란드나 노르웨이, 스위스를 보세요. 인구는 적지만 국민들이 행복하고 잘 살잖아요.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인구가 줄어드는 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수 있어요. 더 적은 사람들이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의미 있는 일을 하면서 더 행복하게 사는 나라, 그게 바로 우리가 만들어갈 미래입니다. 인구 소멸이라는 공포에 떨기보다 높아진 생산성을 어떻게 현명하게 나눌 것인지, 어떻게 삶의 질을 높일 것인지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당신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미래는 어떤 모습인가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은 무엇을 할 건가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우리 사회는 이렇게 바뀌어야 한다. 나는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